어.
결혼하신 지 얼마 되셨어요?
우리 큰애가 서른 살이니까 삼십 년 됐네요.
좋았던 추억.
애들 어렸을 때 어디 차 처음 사갖고 놀러 갔을 때 너무 좋았어요. 그때 산 차가 뭐냐면은 프라이드.
최근엔 없으세요?
강의할 때요. <laughs> 아, 최근에 전혀 안 싸워요.
자주 싸우시나요?
어, 가장 많이 싸웠을 때가 결혼해서 십 년 차 이하 때. 엄청 많이 싸웠어요. 모든 게 다 조율이 안 돼갖고 하여간 집에 늦게 들어오더라고요. <laughs>
어, 어떤 모습에 반하셨어요?
컷! <laughs> 안 보면 되죠.
꼴 보기 싫다.
아우, 그 모르시는구나. 오래 살다 보면 한 번, 한 집에 살면서도 안 보는 기술이 늘어요. 걸어가면서 이렇게 딴 데를 이렇게 쳐다보는 거죠. 아직 어려서 모르시다 본데 오십 넘으면 다 알게 됩니다.
권태기가 없으셨나요?
권태기가 없는 부부가 어디 있어요? 다 권태기가 있지. 근데 이거예요. 권태기가 나쁜 거라고 다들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권태기가 꼭 부부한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어, 모든 인간관계에 다 있어요. 친구끼리도 왜 아, 조금 이렇게 좀 멀리하고 싶을 때 있잖아. 너무 자주 만나서 지겹고 막 이럴 때 있고, 부모 자식 관계도 있어요. 아, 애들 뭐 어디다 맡기고 좀 나 혼자 한 일주일 있고 싶고 이런 식으로. 직장 동료끼리도 권태기가 있잖아요. 원래 모든 인간관계에 허니문과 권태기가 다 있어요. 그 처음 모임 갔을 때 그 느낌 알아요? 그 허니문 기간 막 서로 막 카톡방이 막 난리가 나고 막 부서질 듯이 문자하고 서로 좋다고 그러고 막 만나서 얘기하고 밥 먹고 놀러 다니고 막 이러다가 이 년 삼 년 되면 권태기가 와요. 모임에 문제가 생긴 게 아니고 서로 허니문 기간이 지나는 거예요. 이제 그러면은 서로 이제 좀 연락도 뜸하게 하고 그 모임도 바람 핀다? <laughs> 그 모임 안 나가고 또 딴 모임 나가요. 그래갖고 거기에 또 막 심취하느냐고 이 모임은 또 소홀하게 생각해. 모든 인간관계에 나는 허니문기가 있고 권태기가 있고 그것을 조율하는 시간이 있고 모든 게 다 인간관계가 똑같거든요. 근데 유난히 부부 사이에 권태기를 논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는 사람? 없어요?
매일 매일 봐서.
매일매일 봐서. 오! 아, 이진이 결혼도 안 했는데 나름 인사이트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서본부장님 이유가 뭘까요? 너무 봐서. 두 번째,
부부 사이는 항상 좋아야 된다.
부부 사이는 항상 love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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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좋아야 된다라는 고정관념. 세 번째, 진짜 중요한 게 안 나왔어요. 뭘까요? 여러분은 아십니까? 결혼 한 번 하면 칠십 년이잖아요. 칠십 년간 죽어도 니네는 못 헤어져. 니네는 한 군데서 살고 니네 이래야만 된다고 강제되어지는 인간관계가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부모 자식 관계도 어때요? 한 스무 살 넘으면 떨어져 나가는 게 자연스럽잖아요. 어, 친구 관계도 어때요? 보고 싶지 않으면 안 봐도 되잖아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둘이 같이 살다가 방 얻어서 어디 나가면은 막 난리 나고 뭐 이박 삼 일 어디 가야 되면 반드시 보고해야 되고 내 감정 상태가 왜 이렇게 당신한테 뜸한지 그 낱낱이 내 마음속에 있는 씨알 하나까지도 대답해줘야 되는 인간관계가 부부관계밖에 없죠. 참 어마어마한 관계예요. 우리 연애했을 때 생각해봐요. 정말 한 남자가 내 앞에 나타났는데 이 작은 몸 하나로 세상을 다 비추거나 세상의 모든 근심을 다 가리게 하는 것, 이게 그런 인간관계잖아요. 이게 바로 부부관계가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연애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 허니문이 이제 당분간 이어집니다. 대부분 언제까지 이어지냐? 아, 아이를 낳기 직전까지 잘 이어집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이를 낳기 시작하면은 여자는 어, 남편 옆에서 자는 횟수보다는 이제는 <laughs> 아이와 함께 자는 일이 훨씬 더 많고, 남편도 할 수 없죠. 그래, 아이한테 부인을 양보를 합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태어나면 일상이 분리가 됩니다. 남자는 직장 나가고 밖에서 일을 하고, 여자는 하루 종일 아이를 보고, 그리고 밤에도 아이한테 집중해야 되고, 뭐 이러면서 일상이 이렇게 분리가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그 끈끈했던 허니문의 그 감정들이 조금 조금씩 이제 사라지기 시작하는 거죠. 그래서 각자의 일상 속으로 들어가서 각자의 일상을 열심히 살다가 보면 네가 날 얼만큼 사랑하는지 확인이 잘 안 될 때가 있죠. 그럴 때 되게 안타깝고 속상하고 확인하고 싶은 사람이 누구일까요? 여자일까 남자일까? 남자는 그런 거 별로 확인 안 합니다. 근데 여자는 어때요? 귀신 같죠. 당신 왜 사랑한다고 말 안 해? 이렇게 하면서 눈물 툭. <laughs> 아유, 웃을 일이 아니에요. 이게 되게 가슴이 아프거든요. 저도 옛날에 해봤어요. 그렇게 여자들이 되게 사랑 타령을 하면서 감정이 굉장히 예민해서 남편에게 당신 요새 왜 이래? 라고 물어보는 것도 대부분 다 한 삼십 대에서 사십 대 중반까지의 일인 것 같아요. 이제 그렇게 하다가 보면은 점점 자기의 일상에 살아가고 얼마나 나를 매일 사랑하는지 확인하지 않아도 묘하게 잘 살아지는 그 시기를 권태기라고 합니다. 아무 문제 없이 잘 있다가 언뜻 예민하게 요새 우리 왜 이러지? 라는 생각이 들 때 우리는 거기다가 철커덕 멀쩡한 감정 상태에 권태기라는 이름을 붙여요. 왜냐하면 허니문기에 비하면 권태기 아니겠습니까? 근데 다시 허니문처럼 돌아갈 수 있을까요? 아유, 힘든 얘기죠. 여러분, 원래 지나간 감정과 지나간 시간은 다시 비슷하게 돌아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추억이 아름다운 거고요. 그죠? 그걸 두고 걸어갈 수 있어야 단단한 인간 아니겠어요? 맨날 어떻게 감정에 휘둘려서 살겠어요, 우리가. 자, 이렇게 이제 권태기가 어느 정도 왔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 허니문에서 권태기, 최종적으로 우리가 가야 되는 심리적 안정기가 있다면은 지금 여기 어디쯤에 머물러 계실 거예요. 아마 그 결혼 연차에 따라서 다르고 또 부부간의 어떤 대화를 얼만큼 하느냐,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좀 다를 것 같긴 하지만 누구나 다 어느 정도 권태기는 또 이제 배치가 되기 마련이죠. 저도 마찬가지고요. 어, 그런데 제가 살아보니까요, 권태기가 좋은 점이 있더라고요. 늘 그렇게 자기 사랑해. 헉, 어디 있어? 이거 하고 살잖아요. 그러면 가슴이 두근거려서 아무 짓도 못해요. 그거 알아요? 원래 연애할 때 남자한테 집중하면요, 연애하는 기간 동안 자기 개발을 못해요. 남자 개발하느냐고. 영어학원 갈라 그랬는데 남자가 전화 와. 그럼 아, 알았어. 아니야, 오늘 수업 없어. 선생님이 캔슬했어. 이러고 막 뛰어간다든지 모든 걸 그 남자한테 맞추는 거죠. 그 남자한테만 집중돼 있으니까 이게 이 감정 허니문기에 일어나는 현상들이죠. 근데 여러분 생각해봐요. 어떻게 이러고 계속 살겠어요? 어떻게 그 남자한테만 늘 포커스를 맞추고 그 남자의 감정을 내 것으로 연결하는 데만 계속 신경을 쓰겠어요? 여러분 이거 힘들어서 못해요. 이거. 이거 벌 쓰는 거랑 똑같아요. 손 이렇게 해봐요. 그래, 남자랑 이러고 있는 거야. 계속. <laughs> 이 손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안 돼. 힘주고 막 그 남자 손끝에 닿으려고 계속 이러다 보니까 어떻게 내 관리가 안 되죠. 여러분 이렇게 살면은요 큰일 나요. 나를 못 챙겨서. 그리고 그 사람도 못 움직여요. 왜? 내가 홀딩하고 있잖아. 내가 붙잡고 있으니까 꼼짝도 못해요. 그 남자도. 결혼이라는 거 안에는요 많은 색깔이 존재해야 됩니다. 이런 시간도 있고 이런 시간도 있고 미안하다는 시간도 있고 백 가지 감정의 상황이 이 결혼이라는 칠십 년 안에 다 녹아들어도 그게 정상인 거예요. 어떻게 사람이 요러고만 <laughs> 살겠어요. <laughs> 말도 안 되는 거죠, 그거는. 자, 이제 이렇게만 하고 있다가 이제 점점 이 손이 느슨해집니다. 왜? 이 손이 이 남자만 붙들고 있을 수 없죠. 할 일이 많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럼 그 남자도 나가서 그도 그렇게 살고 이렇게 하다가 보면은 이 손이 어느 순간 어디로 향해? 이제 나로 향할 때가 있습니다. 아, 나도 뭐래도 해야 되는데. 자, 만약에 여러분 우리의 감정이 끝없이 달달 타오르는 허니문이라면 어떻게 이게 가능하겠어요? 권태기라고 하는 것이 응? 오래 살다 보면 당연히 올 수 있는 감정이라면 이걸 전 좀 양성으로 평가해 보면 어떨까 싶어요. 각자의 영역을 인정하는 감정, 조금 떨어져 있어도 서로 믿어주는 감정. 사실 부부가 칠십 년을 산다라는 거는요, 부부로만 사는 게 아니잖아요. 그도 이 시스템 안에, 나도 이 결혼이라는 시스템 안에서 내가 하고 싶은 것들, 어, 또 내가 이루고 싶은 성장들을 같이 이뤄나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끔씩은 약간 떨어져 있는 것 같은 감정 상태도 꽤 좋은 거란 말이죠. 그래야 어떻게 할 수 있어요? 나한테 몰입할 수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도 할 수 있어요. 그러다가 또 언뜻 서로에게 너무 좀 소원했나? 어, 그러면 이제 막 같이 여행도 갈까? 그리고 이제 또 서로 으쌰으쌰 한번 해주고 또 자기 걸 하고 이렇게, 이렇게 리듬을 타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 권태기에 대해서는요, 사실은 육십 이상은 별로 안 물어봐요. <laughs> 권태기는 누가 물어보냐 하면은 허니문기에 대해서 되게 신경을 쓰는 삼, 사십 대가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 요새 권태기인 것 같아요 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 내가 바라는 그 애절한 사랑의 장면이 필요한 거예요. 근데 그 장면 안에 내가 못 들어가 있고 다른 장면 안에 있으니까 이게 되게 못내 서운하고 힘들어서 그러는 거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말아요. 부부관계는 하나의 남자와 하나의 여자가 칠십 년간 성장해가는 어마어마한 장입니다. 장소.
그 안에서의 감정은 수십 가지가 있을 수 있고 그 모든 감정 포함하여 부부관계고 결혼이다. 조금 더 우리가 여유 있게 생각한다면 하나하나의 감정에 대답하지 않아도 살아낼 수 있지 않을까요? 그래서 가끔씩 저는 권태기 같은 느낌? 지겨운 느낌이라기보다도 조금 떨어져 있고 싶은 느낌? 어, 각자 일을 좀 하고 싶은 느낌? 이런 느낌이 왔을 땐 어, 이런 느낌대로 되게 즐길만하다. 어, 그러다가 아, 좀 너무 떨어졌나? 그러면 또 챙겨주고 이런 식으로 좀 우리가 여유롭게 너무 그렇게 막 틀 안에 놓고 막 난도질하면서 이건 이거고 저건 이거고 막 따지고 싸우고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좀 지나가고 좀 봐주고 그래도 되지 않나요? 여러분 칠십 년 부부관계 서로 조금씩 약간 좀 모른 척 해주고 봐주지 않으면 엄청 힘들어져요. 여러분 캐지 말고 <laughs> 그냥 이렇게 슬쩍 묻고 좀 봐주고 모른 척 해주고 그 사람이 그 시간을 보내도록 뭐 이것도 괜찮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자, 여러분은 권태기라는 느낌이 왔을 때 어떤 식으로 현명하게 행동합니까? 누구나 올 수 있는 감정인데 그때 아, 나는 권태기는 이런 거라 생각하고 이렇게 이렇게 내 감정을 해소해요. 뭐 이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만의 권태기 비법은 뭔지 좀 여러분 써주시기 바랍니다.